중국 해군은 지금 전반적으로 많은 걸 비교해 볼 때 미국 다음으로 세계 2위의 해군이다. 그런데 한 가지 앞선 게 있어요. 함정 척수에서 이미 2020년경부터 앞서버렸어요. 근데 이제 전투를 하다 보면은 함정의 성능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척수도 중요하거든요. 우선 비교할 때 중국 해군은 병력은 미국 다음이에요. 미국 해군은 한 35만 정도 되는데 중국 해군은 한 25만에서 27만 명 정도 되고, 함정 척수는 이미 370척 정도 군함이, 그다음 미국은 290척 정도 되니까 이미 추월했죠. 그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해군의 상징하면은 항공모함, 그다음에 핵잠수함 뭐 이런 면이 있는데, 이런 분야, 그다음에 뭐 상륙 강습함 이런 분야는 계속 미국을 추월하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세계 2위다 하는 데는 누구도 이론을 제기할 사람이 없는데 성능에서는 떨어진다. 그래서 미국 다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죠. 그러나 중국은 태평양 패권 전쟁에서 지지 않겠다. 태평양에는 자원을 보고잖아요. 남사군도 같은데, 그다음 대만 문제 이런 거기 때문에 미국을 2040년경까지는 대등한 수준으로 가겠다 이 목표를 정했어요. 근데 그렇게 정했기 때문에 지금은 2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